차가운 물 마실 때 목이 아프다면 신경성 식도염입니다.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매일매일 건강 정보가 쏙쏙. 혹시 차가운 물 마실 때 목이 따끔거리거나 아픈 적 있으신가요? 으, 저도 그런 적 있는데 그거 혹시 신경성 식도염 때문일 수도 있다는 사실. 오늘은 차가운 물과 신경성 식도염의 관계에 대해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차가운 물이 목에 닿으면 일시적으로 자극이 될 수 있어요. 특히 목이 예민하신 분들은 더 잘 느끼시죠. 신경성 식도염은 내시경 검사로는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도 목에 뭔가 걸린 듯한 느낌, 답답함, 가슴 통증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걸 말해요. 차가운 물이 이런 증상을 더 자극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너무 걱정 마세요. 미지근한 물을 자주 마셔주세요. 그리고 과식, 야식, 매운 음식은 피하는 게 좋아요. 혹시 증상이 계속된다면 꼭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시고요. 신경성 식도염은 꾸준히 관리하는 게 중요하니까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